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번 겨울부터 제가 거처할 방입니다. 이 방이 어, 이십 년 전에 제가 몸이 아파가지고 귀농을 했는데, 어, 여기다가 찜질방형으로 이렇게 구들을 놓고 불을 많이 떼니까 너무 뜨거우니까 소나무 이파리를 이렇게 깔았어요. 그리고 위에 앉아 소나무 이파리 위에 앉아 각목 어, 면포를 깔고 그것을 자면서 몸에 땀이 많이 나니까 어, 물을 계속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멸치 삶은 물이라든지 <clears throat> 항토 삶은 물, 그 다음에 조개 삶은 물을 계속 먹으면서 어, 몸에 노폐물을 어, 빠지게 하고, 그래서 이제 병이 났었는데, 에, 이제 말년에 쉬기 위해서, 말년에 살기 위해서 <clears throat> 콘크리트로 이제 집을, 어, 기와집을 크게 지었는데, 그게 이제 보일러 방을 놨어요. 어, 늙어지면은 군불대기가 힘드니까 보일러 방을 놨는데, 그 보일러 방에 한 이 년 동안 편안하게 지내다 보니까 몸에 어, 피부병이 왔어요. 근데 피부병이 이렇게 많이 와요. 이렇게 피부병이. 그래서 할 수 없어 다시 그 피부병도 없애고 또 좋지 않는 몸을 낫기 위해서 옛날에 내가 그 치료하던 이 방을 다시 뜯어가지고 새로운 기법으로 그동안 연구하고 어, 또 학생들을 가르치고 하던 그런 여러 가지 어, 좋은 구들 놓는 기법을 여기다가 총동원해 가지고 어, 이번 시월달 구들 교육에 학생들과 같이 이 방을 뜯어가지고 어, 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따, 뜯은 이 구들장을 어, 좀 생략하고 여기다가 이제 좀 오래 따, 오래 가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서 어, 가오리형 공짜고래 뭐 그런 식으로 이 구들을 놨습니다. 그래서 이 공짜, 빌공짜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간머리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불이 들어가는 거, 여기가 이제 그 공짜, 어, 장인 공짜로 하면은, 어, 한문으로 빌공짜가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런 공짜 고래를 놓으면서 느낀 것이, 불을 떼면은 이 아랫목은 화청이고 그 불청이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우층은, 어, 수청, 어, 물청이 되는데, 습기층이 되는데, 처음에 불을 떼면은 이 불청이, 하청이 빨리, 어, 수청을 몰아내야만 장작도 작게 들면서 방이 따숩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루뚝을 막았어요. 이 주루뚝을 막게 되면은, 어, 벽, 벽 아래에서 외벽에서 들어오는 그 냉기와 수기를 일단, 에, 바리케이트를 치는 것입니다. 막고 이 화력이 빨리 이 주루뚝 안에, 어, 점령을 해가지고 빠른 속도로, 어, 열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수층이 많으면은 배연이 잘 안 되는데 주루뚝을 막고 보면은 이 뒤로 배연로가 되기 때문에 이 하-, 하열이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나오고 또 하열이 들어가 저쪽으로 나와가지고 고온 배연로가 들어가면은 이 폭이 좁기 때문에 수층이 작아지는 겁니다. 수층의 양이 작기 때문에 아궁에서 오르는 힘만으로도 빨리 그 습기와 냉기를, 어, 굴뚝 밖으로 몰아내는 그런 형식으로 놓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나무가 작게 들면서 방 전체가 이래 따숩게 되는 그런, 어, 구들방을 놨어요. 그래서 아랫목이 아주 불을 많이 안 떼가지고 다 안 말랐는데, 보통 불을 많이 떼면 아래층이 여기가 타게 되는데 조금 더 불을 세게 미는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조금 중간에만큼 와가지고 불이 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루뚝은, 어, 불이 가기, 못 가기 위해서 마른 흙을 채웠기 때문에 아주 안 말랐어요. 그리고 이쪽에가, 어, 산이고 땅속이고 산이기 때문에 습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곰팡이가 많이 폈어요. 그동안 이쪽으로는 곰팡이가 하나도 안 폈는데 이쪽으로는 산이가, 산이기 때문에, 어, 비가 오면은 물이 이렇게 많이 오기 때문에, 어, 그동안 여기가 굉장히 그 습해가지고 곰팡이가 이렇게 찌었는데 이쪽으로 불을 많이 보냈어요. 보내니까, 어, 거의 이쪽에는 다 말랐어요. 예, 여기만 조금 안 마르고 여기가 말랐고, 그동안 이쪽에 건조한 데가 오히려 여기가 안 말랐어요. 예, 건조한 쪽이 곰팡이가 안 피고 바뀌고 한 데가 좀 안 말랐어요. 그래서 불을 아궁에서 내가 어느 쪽으로 보내고 싶는가, 어느 쪽으로 보내야만 빨리 수청을 몰아내고 화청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미쳐가지고 방이 골고루, 어, 넓게 또 오래 따숩게 되는가, 그런 것을 여기에서, 어, 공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삼 미터, 삼, 삼 점 삼 미터, 에, 그러니까 열한 자 방이면은 충분히 혼자 아니라 그, 어, 두 사람 정도는 거처할 수 있는 그런, 어, 구들방이 되겠습니다.